샬롬, 이월 칠일 금요일 성경의 숲과 나무로의 묵상산책, 오늘의 본문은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묵상 포인트는 세대와 세대가 건너갈 때 무엇을 증거하고 전수해야 하는가라는 것입니다. 세겜의 상수리 나무 아래는 아브라함이 첫 번째 단을 쌓은 곳입니다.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아버지시며 생명을 상속받은 자녀됨을 인정하고 소속을 증거하는 행위가 아버지께 단을 쌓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세겜의 상수리나무 아래서 언약의 돌을 새겨 기억을 합니다. 이 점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오늘 본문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들을 사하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신을 섬기는 것을 용납하실 수 없는 분이십니다. 한눈 파는 사랑, 나뉜 마음의 사랑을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그런 것에도 아랑곳하지 않는 사랑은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은 관계니 관계가 깨지면 관계복도 깨집니다. 내리신 복도 철회됩니다. 자기 백성이라도 진멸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택하고 그를 섬기라 하였으니 스스로 증인 되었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되었나이다 하더라. 여호수아가 이르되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하니, 여호와만 섬기겠다는 다짐을 들은 여호수아는 당장 그들 가운데 있는 우상들을 다 치우고 여호와께 향하라고 도전합니다. 우상을 가지고 있으면서 말로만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그들의 다짐을 확증하기 위해 세겜에서 언약을 재확인하는 의식을 거행합니다. 상수리 나무 아래에 율법책을 기록한 돌을 세우고 그들의 고백을 이 돌들이 들었다고 말합니다. 돌에 새긴 언약이 영원하듯 그들의 약속도 변함없고 흔들림 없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이 일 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를 그의 기업의 경내 딤나세라에 장사하였으니 딤나세라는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 산 쪽이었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사람 여호수아가 백십 세로 세상을 떠납니다. 모세의 수종자로 시작했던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종으로 불리며 끝나고 있습니다. 그의 신실함을 장로들이 보았습니다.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요셉의 유언에 따라 그의 뼈를 세겜에 이장함으로써 사백 년 전 조상의 믿음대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언약을 이루셨음을 온 이스라엘 앞에 드러내 보입니다. 요셉의 이 믿음을 본받게 하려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이 얼마나 이 믿음의 대상이 될 만한 분인지를 보여준 것입니다. 사건을 가로질러 전수되는 믿음과 그 증거가 우리에게 있는지, 우리 자녀에게 어떻게 믿을 만한 하나님으로 드러내고 있는가 한번 우리는 스스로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스라엘을 택하신 하나님은 언약을 수호하시고 희생과 돌봄과 환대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공동체를 사랑하는 방식도 가르치셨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여호수아의 마지막까지 증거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무엇을 증거해야 하겠습니까? 오늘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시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